아, 우리가 이 부르신 곳에서라는 주제로 이번 제직 수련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르신 곳, 여러분, 이 부르신 곳, 그런데 이 부름이란 것은 누가 불렀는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누구를 불렀는가? 제자들처럼, 또 고린도전서에 있는 그 말씀처럼 뭐 세상에 똑똑하다는 자가 아니라, 지혜롭다는 자가 아니라, 문벌이 좋은 자가 아니라 평범하거나 그 못한 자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이루시는 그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름받아서 무엇을 하는가? 우리가 그 현장 현장 local church에서 주어진 일들을 잘 해야 되겠지만, 걱정스럽게 바라보는 자들이 있으니 천사들이나 또 다른 그런 사람들이, 아니 저런 사람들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하겠다는 거야 라는 구경거리 같은 그런 존재였으나, 우리 하나님은 또 다른 계획이 있으니 그 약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감추은, 영원전부터 감추어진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온 세계에 알리게 하는 하나님의 그 영원한 경륜의 도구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봤습니다. 그 부름 가운데 우리가 이번에 다섯 가지를 생각하겠다 이것입니다. 우리 제직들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부름 속에서 해야 될 다섯 가지가 무엇이죠? 어제 우리가 예배, 그리고 오늘 기도, 우리 저녁에 도전, 내일 충성, 그리고 전도. 아, 예배에 대해서, 그렇죠? 예배를 우리가 잘 드리게 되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아 하나님이 불렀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면서 나가서 예배의 자리에 갔던 그런 일들, 다윗의 예배의 삶 우리가 잠시 살펴보면서, 중요한 것은 예배 시간에 눈을 뜨라는 것이에요. 눈, 영적인 눈이 떠야 돼요. 무엇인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다는 것은 내 눈이 새로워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되는 그런 일들이 예배 가운데 있을 때 어떤 뭐 떨림이나 뭐, 뭐 방언이 쏟아지거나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분명히 그 속에서 증거할 수 있으니 내 눈이 열려져서 진리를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게 되고 그 영적인 세계를 갖다 바라보는 그러한 일들이 예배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의 임재를 만나게 된 것이다. 이 예배를 방해하는 자가 되는 제직원 되지 말자. 그렇죠? 예배를 방해하는 자들이 있어요. 솔개가 그 제물 위에 자꾸만 날라왔듯이 그때마다 아브라함이 쫓아냈듯이 이 솔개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내 머리에 생각에 다른 솔개들을 자꾸만 갖다 놓아서 예배를 방해하는 그 일들이 없어야 되겠다라는 말씀들을 나눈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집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주님께서는 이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라 그랬습니다. 주의 전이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 자신에게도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주님의 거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라면 우리 또한 주님의 거처를 우리가 우리 안에 두고 있는 모든 자들도 교회가 기도하는 집인 것처럼 우리 자신도 기도하는 집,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많은 집이 있는 가운데 기도하는 집처럼 아름다운, 기도하는 집처럼 빛나는, 기도하는 집처럼 멋진 곳이 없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기도하는 자에게는 빛이 나요. 아름다움이 있어요. 기도하는 교회가 진짜 아름다운 교회고 기도하는 성도가 멋진 성도인 줄 믿습니다. 기도, 그 교회에 제직들이 어떻게 기도하냐에 따라서 그 교회의 미래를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 교회의 제직들이 기도를 통해서 얻는 능력을 사모하면서 기도의 무릎을 꿇는가, 그 교회는 부흥할 것이고 세상을 바꾸게 될 줄 믿습니다. 제직들이 냉랭해요. 기도하지 않아요. 너무나도 그 기도 없는 그런 모습 가운데 어떤 미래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지 않는 성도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지 않는 성도가 어떠한 삶을 이 험한 세상에서 살아갈지 뻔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기도하는 성도는 분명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환난이 있고 풍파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기도 가운데 받을 것이기 때문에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제직, 기도하는 성도, 기도하는 가정, 이것이 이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부르신 자들에게 요구하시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두운 세상에 이 기도를 통해서 빛을 비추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은 포로, 바벨론의 포로로 그 어렸을 때 끌려왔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뜻을 정하여서 구별된 삶, 기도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의 삶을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그 이방 문화 속에서 많은 유혹이 있었고 벌써부터 유혹이 있었죠. 그가 왕의 그 진미를 먹어라. 아닙니다. 열흘 동안 한번 시험해 보세요. 나는 이 왕의 베푸는 그 진미를 안 먹고 열흘 지내고 다른 친구들은 그렇게 해보라고 했어요. 그때 그는 기도하며 주를 바라보며 열흘을 지났는데 얼마나 그 얼굴이 빛났는지, 얼마나 주의 지혜가 넘쳤는지. 그는 변함없는 그런 삶을, 기도의 삶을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다니엘서의 다니엘의 여러 기도의 장면들을 만나게 됩니다. 꿈을 해석할 때라든가 아니면 이 본문 이후에라든가 여러 기도의 장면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오늘 본문의 그 한 절은 누구든지 기도하는 자에게 사자 밥이 되게 하겠다라는 그러한 모함, 또 그러한 궤계가 왕의 도장까지 받아서 시행되는 그때 드렸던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이 다니엘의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을 향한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은 자기가 죽을 것을 알았어요. 기도하면. 그런데 그것을 개의치 아니하고 전에 행하던 대로 자기 집에 가서 위층에 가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창을 열어놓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렇죠. 그는 죽음보다 기도가 더 소중했습니다. 그런 용사가 있습니까? 적어도 우리 교회는 그런 용사가 즐비해야 되고 모든 제직들이 자기의 생명보다 기도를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은 크게 드러날 것이고 이 시대의 그 어둠과 절망은 물러갈 것이고 교회의 부흥과 하나님의 그, 그 경륜, 지혜로움, 하나님의 그 계획, 감추어졌던 그 모든 것들이 기도하는 제직, 기도하는 성도의 그 교회를 통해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솔로몬 왕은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면서, 하나님, 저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좀 멀리 떠난 성전에도 주님의 은혜가 이제 분명히 임하지만 우리가 멀리 있을 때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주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들으시고 또 우리의 죄도 용서해 주시고 역사해 달라라는 그러한 기도를 드렸어요. 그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곳에서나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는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어요. 그래서 멀리 있을 때 항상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한 것이에요. 그러면 주님께서 주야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그 성전에서 기도하는, 예배하는 그 자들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자를 주야로 살펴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곳에서 특별히 이렇게 바벨론 포로가 된 그 포로의 땅에서, 이방 땅에서 여전히 그들은 오랜 세월이 흘렀으나, 몇백 년의 세월이 흘렀으나 그들의 삶은 변화가 없었으니, 기도가 변화가 없었으니 항상 기도할 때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아, 심지어는, 심지어는 요나가 이제 자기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는 그 반대 방향으로 가다가 딱 잡혀서 왔어요. 그래서 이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으면 무슨 방향이 있겠어요? 근데 그 물고기 뱃속에서조차도 주의 성전을 바라봤다니까요. 요나서 이 장 팔, 삼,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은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아멘. 아니 지금 이 물고기 뱃속에 있는데 거기서조차도 무엇을 찾는다는 것이에요? 주의 성전을 향한, 예루살렘을 향한 그 방향을 향해서 자기가 바라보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철저하게 예루살렘 중심 성전을 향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그 흐름, 역사의 흐름 속에서 다니엘이 있는 것이죠. 근데 다니엘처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자의 한 기도 노래가 있습니다. 이 다니엘도 지금 포로 생활 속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죽음의 그 위협 앞에서도 여전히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시편 백삼십칠 편에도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자가 기도드린 기도의 내용이 있습니다.
일 절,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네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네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네 혀가 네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바벨론 거기에 지금 다니엘처럼 포로 생활하는 자가 있어요. 그런데 그가 바벨론에 있으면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내가 예루살렘을 다른 것보다 더 즐거워한다면 내 입천장이 붙어버릴 것이다. 예루살렘을 사랑했어요. 여러분, 홈처치를 사랑한 거예요. 우리가 있는 그곳, 포로로 불림받았건 직장에 갔건 캠퍼스 갔건 그것은 우리의 어드레스예요. 홈은 달라요. 어드레스. 우리가 그 세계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어드레스가 있잖아요. 여기 저기 다 있어요. 거기서 우리는 그 부르신 곳에서 생활하는 가운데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는 것이에요. 근데 기도할 때 특별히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홈처치를 잊어서는 안 돼요. 자기의 고향교회를 잊어서는 안 돼요. 더 나아가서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그것보다 더 즐거운 것이 내 이 어드레스에 있다, 내 이 주거지에 있다. 안 된다는 거예요. 더 즐거움은 내 홈처치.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가 바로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아이들, 우리 교회뿐이 아니에요. 뭐 이제 이민교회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다른 주에 가서 대학생 하기를 원하잖아요. 대부분이 많이 그래요. 뭐 어떻든 간에 좀 떠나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서 다시는 그 교회를 잘 생각 안 해요. 뭐 부모님이 계셔서 오기도 하지만, 친구 또 이제 와서 만나기도 하지만, 선생님 뵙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마음은 교회를 잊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 자기의 거주지를 더 생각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자기의 그 홈, 영원한 하늘나라, 진정한 본향, 이것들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현재를 더 즐긴다면, 기도 생활을 했고 예배 생활을 하더라도 자기의 그 뿌리가 어딘지를 모르는 자들은 안 된다는 것이에요. 이 다니엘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 이 어려움을 당한 그때는 지금 나이가 많은 때예요. 어렸을 때부터 항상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어요. 항상 홈처치를 생각했다고요. 어렸을 때부터 언제나 가려나, 언제나 갈 수 있을까? 그러나 항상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다른 것보다 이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더 즐거워한다면 내 입천장이 붙을진저. 여러분, 그 앞절에는요 손이 다 말라버린다는 거예요. 이 홈처치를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어딜 가든지 늘 기도할 때는 고향교회를 생각하면서 내 신앙의 뿌리요, 내가 지금 그, 그 교적부를 두고 있는 곳이요, 그래서 함께 은혜를 받은 곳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곳이요. 믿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또 이루어진 교회인 줄 믿습니다. 예루살렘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이에요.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교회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또한 갈 그 영원한 고향이 있어요. 항상 홈처치와 영원한 본향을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하고 기도해야 되지. 아이고 나는 우리 교회, 아이고 난 빨리 잊고 싶어. 이게 지금 아이들 심리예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자꾸 이렇게 마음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 가는 것을 싫어해요. 고등부 때까지 회장도 하고 부회장도 하고 다 열심히 했던 친구들이 신앙생활 다 잊어버리는 케이스가 너무너무 많고요. 홈처치 생각 안 하고요. 본향 생각 안 하고요. 어드레스에서 잘 사는 것만 생각하고요. 진짜 어딘지 모르고요. 뿌리가 어딘지 모르고요. 자기를 어떻게 키워두는지 모르고요. 누가 여기서 기도해주는지 모르고요. 자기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성장했는지 모르고요. 자기 잘난 맛으로 나가는 줄 알고 부모도 영적으로 다 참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내가 뭐 영어 더 잘하는데, 내가 더 이 사회에 더 밝은데, 내가 더 잘 살 수 있는데 뭐 하면서 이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기도하는 그런 그 사람들을, 그 눈물이 있어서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하나 키운 것이에요. 아이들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그래 네 좋을 대로 해라 하지 마세요. 안 되는 거예요. 너는 이 홈처치를 잊으면 안 된다. 네 사랑의 이 장소를 잊으면 안 된다. 너는 기도생활하고 예배생활 하지만은 그 거기서 잘 되기 위하여 거주지가 너의 그 영원한 땅이 아니다. 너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단다. 너를 위해서 그 십팔 년 동안 기도한 곳은 이 퀸즈 장로교회란다. 이것을 잊지 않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것을 잘 심어줘야 돼요. 우리 교육부에서도 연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마음까지는 다 붙잡을 수 없잖아요. 그러나 많은 경우가, 우리 교회를 비롯해서 많은 경우가 그렇게 떠나는 그 마음 속에 정말 교회를 이렇게 즐겁게 생각하지 않는 그 일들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 보세요. 어드레스에서 홈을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출장 가거나 어디 가더라도 항상 먼저 떠올리는 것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 층에는 그 이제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방이 있습니다. 제가 부목사 할 때에 거기서 잠을 자곤 했습니다. 특별히 눈이 올 때예요. 눈이 올 때. 그 못 가잖아요. 거기 또 물론 주말에는 교역자들이 오셔서 주무시는 방이 있어요. 저기서 눈이 많이 오는데, 그때 사순절 때예요. 눈이 많이 오는데, 눈이 올 때 이제 우리 정집사님이 뭐 되게 수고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어느 날은 그 눈이 많이 와서, 아, 이번 우린데 우리는 눈하고 상관없는 교회인 거 아시죠? 사순절은 더 많이 와. 예, 그 더 많이 오는데요. 그래도 눈이 오는데요. 막 오는데요. 어떡하나 하고서 바라보는데요. 그때 놀란 거예요. 우리 교회 청년들이 쫙 줄을 서가지고 이걸 가지고 눈을 미는 거예요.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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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어떻게 나왔을까요? 그 친구들이 새벽 두세 시쯤 됐을 텐데 어떻게 나왔을까요? 눈이 오니까 교회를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 생각해야 돼. 교회 생각. 여러분, 청교도의 특징이 뭐예요? 교회, 학교, 집이에요. 거꾸로 살지 마세요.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비가 오면 우리 교회 어떻게 될까? 바람 불면 뭐가 날아가지 않을까? 눈이 오면 우리 마당은 어떻게 될까? 교회를 먼저 생각해. 교회를. 그렇게 교회를 생각하고 홈을 먼저 생각하는 자가 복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다니엘은 그런 삶을, 그러한 우선순위를 가졌습니다. 또 다니엘의 기도는 지속적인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은 하루 세 번 기도했습니다. 시간을 정한 기도이기도 하지만 지속적인 기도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기도가 있습니다. 밤낮 부르짖는 것, 밤낮 부르짖는 것, 드문드문 들쑥날쑥하는 그 기도를 갖다 기뻐하는 게 아니라 밤낮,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 말씀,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택하신 자라는 것은 부른 자들이라는 거예요. 부른 자들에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밤낮 부르짖는 거예요. 밤낮 부르짖는 거예요. 아멘. 그냥 기도가 삶이 돼요. 기도가 삶. 밤낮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여튼 이 교회의 이 기도의 자리에 꽉 채우고, 또 자기의 그 있는 자리가 또 기도의 자리가 되고, 또 멀리 출장하는 것을 기도하는 자리가, 죄 짓는 자리 되지 말고, 교회가 아니라고 해서 집에서 자기들 마음대로 살지 말고, 우리의 그 부르신 그 제직들과 성도들의 삶은 말씀의 통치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자기의 경험이 여기서는 예 좋습니다 말씀, 그 집에 가서는 자기의 남편의 경험, 아내의 여러 가지 생각들이 지배하고 있어요. 아이들의 여러 가지 판단들이 어, 뭐 젊으니까 좋네 이렇게 되고 있어요. 절대 아니.
모든 원리는 말씀밖에 없어요. 아멘. 우리가 개혁주의 교회 성도들이에요. 보수주의며 장로주의 우린 교회예요. 우린 다른 것들이 그 지배하지 않아요. 말씀이 지배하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이 지배. 그 기도하는 그 모든 방식대로 주님께서 밤낮 밤낮 부르짖는 것을 기뻐하신대요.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거 언제나. 그래서 이 다니엘처럼 딱 시간을 정, 예수님도 시간 정했죠. 그렇잖아요. 베드로와 요한도 시간을 정했죠. 시간을 정해서 드리는 거예요. 시간을 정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그 기도. 여러분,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 말씀 보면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항상 우리가 기도의 향기가 쫙 있는 자가 돼야 돼요. 기도의 향기가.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늘 이십사 시간 앉아서 기도할 수 없잖아요. 근데 밤낮 기도하는 것은 그냥 어디서나 기도하는 거예요. 침상에서 어떻게 예배 드리는 거 봤죠? 침상에서도 예배 드리고 광야에서도 예배 드리고 성소에서도 예배 드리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침상에서 기도 드리고 다 기도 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보면요, 딱 이 기도의 향이 쫙, 이 향기가, 향이 다 끝났다고 해서 그게 딱 꺼졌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향은 쫙 오래 이렇게 나가잖아요. 번지잖아요. 묻혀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기도의 향이 계속 이십사 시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순간순간 기도해서 기도의 향이 싹, 기도의 향이 있어야 돼요. 다니엘의 삶은 그거였어요. 지속적인 기도였어요. 시간 정한 기도였어요. 우리 주님께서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지속적으로 도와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그 제직들은요, 자기의 시간이 있어요. 시간이. 기도하지 않는 제직 가지고 뭘 하겠어요? 예배 없이 기도 없이 그 일을 해 나가면은 항상 사고가 난다니까요. 항상 덜그럭거린다니까요. 그 주님의 그 신비한 세계와 하나님의 그, 그 엄청난 그 놀라운 신비들을 갖다가 막 맛보고 감격하지 않는 그, 그 감격이 없는 자기가 감동된 거예요. 자기가, 아, 이번에 좀 내가 좀 기분이 좋은데 내가 좀 한번 해볼까? 아, 좀 시간인데 내가 한번 해볼까? 아이고, 우리 집에 뭐가 좀 이번에 풀렸는데 좀 해볼까? 자기 감동으로 일한 자는요, 절대로 교회를 하다가 시험 들게 하는 거예요. 자기도 시험 들고 사람도 시험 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이 돼야지 자기의 감정에 감동이 돼서 일하는 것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직들이 기도해야 돼요. 아멘. 아니, 우리 다른 거 좀 못해도 기도가 뜨거운 교회가 돼야 돼요. 제직들이 막 기도하는 그런 그 교회가 돼요. 밤낮 부르짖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갖다 밤낮으로 본다고 아까 그랬잖아요. 밤낮으로 봐주시는데 밤낮으로 기도를 보고 들으시고 역사하려고 하는데 기도를 해야지, 기도를 해야지. 밤낮 보려고 그러는데 밤낮 잠만 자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밤낮 딴청 피는데 어떻게 하면 좋냐고요. 밤낮 기도하는 자에게 능력 주시고 밤낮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께서 놀라우신 선물을 주려고 하시는데 밤낮 딴청만 피우고 있으니까 되겠냐 이거예요. 밤낮 기도해야죠. 걸어가도 기도하고 차 안에서도 기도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기도의 향이 꽉 차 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한 것을 주시겠습니까? 다니엘은 세 번씩 지속적으로 기도했습니다. 평생입니다. 평생, 모든 결단하는 평생을 결단해. 평생. 한평생인데 우리 주님 영원하게 우리가 다 상대하고 계신데 한평생인데요. 그래서 갖다 우리가 그렇게 이리 나누고 저리 나누고 이리 쪼개고 저리 쪼개고 하루도 제대로 기도 못해요. 제직이라고 해서 기도 뭐 나와서 뭐 해본 적이 없어요. 세 번째, 이 다니엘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였다. 다니엘은 무릎 꿇고 감사하면서 간절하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간절하지 않은 그 기도는 무엇을 얻을 수가 없어요. 간절함이 없는데, 소원이 없는데요. 애들도 뭐 그 달라는 거에 대한 소원이 없는데 뭐 그냥 주는 것도 한두 번이지 손도 안 내밀고 바라지도 않고 바라더라도 시늉만 하고 있다면 되겠어요? 간절, 기도는 간절해야 돼요. 우리 주님도 시간, 습관이 있었어요. 우리 주님의 거룩한 습관이 있었습니다만 기도의 차원 우리가 알죠. 겟세마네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 그렇지만 예수님의 기도를 갖다 이렇게 히브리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 장 칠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우리 주님에게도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막 그러잖아요. 우리 주님 똑같이 우리에게 인성 갖고 있어서 감정이 있으세요. 두려움, 공포 똑같이 있으세요. 그 사람들에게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그 마음의 울적함 이런 것들이 다 있는 똑같은 그 성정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때마다 눈물로 통곡으로 주 앞에 나갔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그래야 돼요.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라면 예수님 이렇게 기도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그 능력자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했다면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요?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겠다고, 우리의 그 닥치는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하겠다고 우리가 기도를 설렁설렁하면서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기도가 얕은 자, 얕은 신앙이며 얕은 삶을 살 것이에요.
기도가 강하면, 그 기도가 깊으면, 그 기도가 좀 그 차원이 높으면, 기도가 좀 통이 넓으면, 기도의 시간이 좀 길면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신앙의 무게인 것이에요. 기도가 천박한 자는 천박한 신앙이며 천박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품 잡고 살아도 기도가 얕은 자들은요, 얕은 삶을 살고 천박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기도가 깊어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의 깊어지는 제직의 기도가 우리 교회의 기도이며 우리의 성도들의 기도며 우리의 청년들이요, 우리의 청소년들이요, 우리의 어린이 기도할지라도 사무엘처럼 기도하고 기도를 쉬는 자를 범치 않겠다라는 그 기도가 지속적인 평생의 기도자 다니엘처럼 평생을 기도하되 언제나 뜨겁게 기도하고 무릎 꿇어 기도하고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예루살렘 자기의 홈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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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기도, 소능력, 중기도, 중능력, 다기도, 다능력. 아멘. 기도 따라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